자, 오늘 우리가 함께 깊이 파헤쳐볼 기업은 바로 플루언스 에너지입니다. 요즘 가장 뜨거운 분야 중 하나인 에너지 저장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인데요. 과연 이곳이 엄청난 기회의 땅이 될지 아니면 투자자들을 위한 위험한 함정이 될지 지금부터 그 속을 샅샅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이 회사가 뛰고 있는 운동장, 즉 시장의 크기부터 한번 보시죠. 이천삼십 년이 되면요, 이 에너지 저장 시장이라는 게 무려 천억 달러 규모로 커질 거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백삼십조 원이 넘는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죠. 말 그대로 새로운 시장이 폭발적으로 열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면 당연히 이런 질문이 따라오겠죠. 그렇다면 이 엄청난 시장에서 과연 누가 승자가 될 것인가 하는 질문 말입니다. 여러 강력한 후보들이 있겠지만 오늘 우리가 주목할 기업이 바로 이 플루언스 에너지입니다.
이 회사는 태생부터가 좀 특별합니다. 이천십팔 년에 설립됐는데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고요. 세계적인 공룡 기업들이죠. 독일의 엔지니어링 거인 지멘스와 미국의 전력 대기업 에이이에스가 손을 잡고 만들었습니다. 이들이 하는 일은 쉽게 말해서 거대한 배터리 창고, 즉 이에스에스를 만들고 이 배터리를 가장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해주는 똑똑한 소프트웨어를 공급하는 겁니다. 재생에너지 시대에 이건 정말 필수적인 기술이죠.
자, 그럼 플루언스는 대체 뭘로 돈을 버는 걸까요? 사업 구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눈에 보이는 배터리 시스템, 즉 하드웨어를 파는 거고요. 다른 하나는 눈에 보이지 않는 소프트웨어와 운영 서비스입니다. 사실 이 후자 쪽이 마진이 훨씬 높은 아주 알짜 사업이죠. 이 두 가지를 다 잘해서 지금 우리가 잘 아는 테슬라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시장 점유율 십사 퍼센트로 글로벌 이 위 자리를 떡하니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투자 포인트를 짚어보죠. 투자자들은 도대체 왜 플루언스의 미래를 밝게 보는 걸까요? 이른바 bull case라고 하죠. 이 회사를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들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투자자들이 플루언스를 좋게 보는 가장 큰 이유, 딱 하나만 꼽으라면 바로 이 숫자입니다. 오십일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거의 칠조 원에 가까운 돈인데요. 이게 그냥 목표치가 아니고요. 수주잔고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계약해서 쌓아놓은 일감이라는 뜻이에요. 앞으로 몇 년 동안은 먹고 살 걱정이 없다는 아주 확실한 미래 매출 보증수표 같은 거죠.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플루언스의 상황이 정말 명확하게 보입니다. 동전의 양면 같다고 할까요? 왼쪽을 보세요. 시장을 선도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칠조 원짜리 일감도 쌓여 있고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좋아 보이죠? 그런데 오른쪽의 약점들이 문제입니다. 돈은 버는데 이익이 안 나요. 매출도 들쑥날쑥하고 결정적으로 물건을 제때 만들어서 보내주질 못하는 생산 지연 문제가 계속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회사 외도 환경을 한번 보죠. 여기도 기회랑 위협이 아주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기회 요인은 정말 엄청나요. 시장 자체가 커지는 건 물론이고 요즘 가장 핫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 전기를 어마어마하게 먹는 하마들이 새로운 고객으로 떠오르고 있어요. 이건 정말 큰 기회죠. 하지만 위협도 만만치 않습니다. 경쟁이 정말 치열해요. 테슬라, 그리고 가격으로 밀어붙이는 중국의 선그로우 같은 회사들이 버티고 있고요. 여기에 규제 문제나 최근에 터진 집단 소송 같은 예상치 못한 암초도 도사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긍정적인 얘기를 좀 했다면 이제부터는 좀 불편한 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투자자들을 불안하게 만드는 요인들, 이른바 베어 케이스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 장밋빛 성장 스토리를 위협하는 그림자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 슬라이드가 플루언스의 재무 상태가 가진 두 얼굴을 가장 잘 보여주는데요. 왼쪽을 보면 정말 희망적이에요. 수주잔고 든든하죠. 그리고 물건 팔아서 남기는 마진, 즉 총이익률도 칠 분기 연속으로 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장사는 잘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 문제는 오른쪽입니다. 이렇게 장사를 잘해서 돈을 벌어도 회사를 운영하고 투자하는 데 쓰는 돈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최종 성적표인 순이익은 여전히 마이너스고 회사의 현금은 계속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걸 바로 현금을 태운다고 표현하죠.
숫자를 좀 더 구체적으로 짚어볼게요. 삼 분기 예상 매출 육억 오천만 달러. 괜찮죠? 더 중요한 건 조정 이비티디아인데 적자에서 벗어나서 흑자 전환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어 이제 좋아지는 거 아니야 싶으실 거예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회사가 실적 발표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생산 지연 때문에 올해 전체 매출은 저희가 제시했던 목표치의 가장 낮은 수준에 턱걸이할 것 같습니다 라고 했어요. 이건 사실상 기대치를 낮춰라 라는 신호를 시장에 준 겁니다. 이게 투자 심리를 얼어붙게 만든 거죠.
이 회사의 주가를 보면 정말 정신이 없습니다. 작년 구월 한 달 동안 있었던 일만 봐도 그래요. 구월 초에는 미국 공장에서 첫 제품이 나왔다. 중순에는 에스앤피가 니네 최고야 하고 인정도 해주고 폴란드에서 대박 계약까지 터뜨렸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분위기 최고였죠. 그런데 바로 며칠 뒤에 집단소송 들어갑니다 라는 뉴스가 터진 겁니다. 잘 나가던 분위기에 찬물을 확 끼얹은 거죠. 이러니 주가가 널뛰기를 할 수밖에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플루언스의 강점과 약점, 기회와 위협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궁금해지죠. 월가의 전문가들, 소위 애널리스트들은 이 회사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그들의 최종 평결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월가의 의견은 애매하다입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전체 애널리스트 스물네 명 중에 무려 열일곱 명이 중립 의견을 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당장 팔기에는 아깝다. 하지만 그렇다고 신나서 막 사기에는 불안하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관망하자. 이게 월가의 대체적인 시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재미있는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들 중립이라고 하면서도 이들이 제시한 평균 목표 주가는 현재 주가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높아요. 이것도 무슨 의미일까요? 회사가 겪고 있는 지금의 문제들만 잘 해결하면 주가는 충분히 이만큼 오를 수 있다는 잠재력은 인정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불안하지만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에는 동의한다는 거죠. 자, 이제 정말 마지막 결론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바로 이겁니다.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크겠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여전히 매력적이다. 다시 말해서 이 회사는 전형적인 고위험 고수익 주식이라는 거죠. 에너지 저장이라는 거대한 파도에 올라탈 수 있는 잠재력은 분명히 있지만 그 파도를 타는 과정이 아주 거칠고 험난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남은 마지막 질문은 이것입니다. 과연 플루언스는 생산 지연이나 수익성 악화 같은 자기 안의 문제들을 해결하고 이 거대한 에너지 혁명의 진정한 승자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치열한 경쟁과 여러 리스크에 발목이 잡혀 주저앉게 될까요? 그 답은 앞으로 플루언스가 보여줄 실적과 실행력에 달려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 앞으로의 주가에 그대로 나타나겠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